노래해요, 웃어요, 웃으리 마을에서 행복한 시간. 노래할 사람, 웃기는 사람, 모두가 어울려서 즐거운 시간. 웃으리 마을.
아, 아이고, 좋습니다. 왜 그 저 말 중에서 그 점잖다라는 말이 있죠.
네.
이 점잖다라는 말은 젊지 않다라는 말이에요.
예. 아, 그래요?
어, 어, 그러니까 뭐 그 사람이 그 점잖지 못하게 말이야 그렇게 뭐 떠들고 왔다 갔다 거리고 천박직주 그러고 그래요. 이 얘기는 뭐냐면 젊다 이 뜻이야. 어, 어른 같지 않다 이 뜻이지. 점잖지 못하게 어른답지 못하게 이런 뜻이거든요.
아.
네.
어, 그런데 이 가만히 또 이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점잖지 못하다라는 것은 바로 어, 젊지 않다라는 말이 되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젊음이 좋은 거예요.
네.
젊음이라는 거는 도전할 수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뛰어다닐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쵸.
우리가 이 걸음걸이만 보면 알 수 있어요. 애들이 처음에 와서 다 걸음마를 이제 약 한 어, 하루에 한 뭐 뭐 어쨌거나 한 뭐 삼사백 번을 넘어지면서 이렇게 배운다고 그래요.
음.
그래갖고 가면은 애들은 걷는 법이 없잖아. 따라락 뛰어다니고 따라락 뛰어다니고 그렇게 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이제 걸음이 느릿느릿해지는 겁니다. 그런 걸 보면은 참 이 젊음이란 게 얼마나 좋은 것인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
젊음은 실수해도 괜찮다.
음.
시련을 겪어도 괜찮다.
음음.
어, 그게 바로 어, 젊음이죠. 실패해도 괜찮다. 그런 실패를 딛고 일어나서 나중에 어른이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음.
아, 우리가 이제 이렇게 걸음이 천천히 걷는 거는 중간만 걸으라는 거고, 또 뒤에 터져서 젊은 사람들의 뒤를 좀 봐달라는 그런 뜻으로 알고 있어요. 목소리가 이렇게 적어지는 것도 그냥 앞에서 목소리를 크게 내지 말고 뒤에서 자분자분 조용히 앞에서 나가는 젊은 사람들을 갖다가 응원해 줘라라는 그런 메시지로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요? 네. 예, 인생이란 게 그런 걸 보니까 십 대 때는 시속 십 킬로미터로 간단 말이야.
네.
이십 대는 이십 킬로미터, 삼십 대는 삼십 킬로미터, 사십 대는 사십 대, 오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는 이게 시간이 육십 킬로미터, 칠십 대 칠십 킬로미터로 이렇게
<laughs> 맞아요, 진짜. 아.
<coughs> 기침이 <coughs> 나오는 <coughs> 이유는 <coughs> 말을 그만해라 이 뜻입니다. 너무 많이 했다 이 뜻이에요. 예. 그래서 참 이 세월이라는 게 참 아쉽구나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 세월 속에서도 꼭 잊지 말아야 될 게 웃음이라는 겁니다.
네.
예, 웃음이라는 거예요. 웃음에는 뭐 단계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 웃음의 일 단계. 이거. 이게 이제 웃음의 일 단계예요.
네.
음.
어? 내뿜는 거. 이 단계는 뭐냐면
어,
히히하. 이거 이 단계예요. 히히하. 히히하. 어? 일 단계는 피, 이 단계 히히하. 어? 삼 단계는 <laughs> 어?
아.
어, 그게 이제 삼 단계예요. 사 단계는 뭔지 알아요? 사 단계는 너무너무 웃겨서 발을 굴면서 와 박수를 치면서 <laughs> 이게 박장대소라는 겁니다.
맞아, 맞아. <laughs>
음.
오 단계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오 단계는 막 웃다가 옆에 사람을 마구마구 때리면서
맞아요. <laughs>
때리고.
웃는 게 오 단계거든요.
예.
십오 초를 웃으면은 이틀을 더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오 단계 웃음으로 십오 초를 웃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와.
그렇게 이제 웃어봤으니까 어, 우리가 이제 어, 이틀을 더 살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억지로라도 웃으니까 기분이 좀 좋아졌죠?
나이스.
와,
네.
네. 기분이 좋아진 겁니다.
네.
어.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세상을 살다 보면은 <laughs> 이게 좀 재미난 웃긴 간판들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주민 여러분들한테 웃긴 간판을 좀 조사해와라 라고 했어요.
네.
이쪽에는 영 패밀리, 이쪽에는 약간 올드 패밀리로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동네를 쫙 이렇게 나눴는데, 자, 누가 먼저 발표할까?
예.
어, 예, 어, 우리 잘생긴 혼칠이 나휘, 어, 우리 아버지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이장님. 예. 예.
어, 청춘 트위스트의 주인공. 자, 뭐 빨리 얘기해봐.
예. 아, 제가 그 여의도에 굉장히 유명한 뷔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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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여의도에.
여기는 돈도 안 내고서는 음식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대요.
아, 이 세상에 돈도 안 내고 먹는 뷔페가
오,
아,
어딨어?
그래.
그건 아이고,
진짜요? 어, 우리 집, 우리 동네에도 이제 지금 개업했다 그러던데.
아이 무슨 깡패 같은 얘기야. 아이고 정말.
아니에요, 진짜요.
어, 어떤 뷔페인데 그래?
부정 뷔페요.
부정. 어, 어, 어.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고 이건 진짜 있다니까?
와우.
실제로 부정 뷔페가 있네.
진짜? 오.
부정 뷔페.
아.
아, 모정
예.
진짜
뷔페,
와.
있네.
부정부패.
아버지의 정의 있는 부패다.
아.
그렇죠.
아버지.
네.
이래서
네.
아, 부정부패.
부정부패구나.
아,
오.
어.
부정부패하지 마세요.
와.
그래요.
아. 자, 아니
예.
음.
다음, 음, 다음,
예.
이장님.
음, 어, 어, 이장님, 어, 그래, 그래.
예. 저희 동네에는 이런 가게도 있어요.
에, 아니 갑자기 이장님이 이장님, 네, 어, 야, 정의 상실?
이런 가게요. 예. 예.
어, 부정부패 옆에 정의를 상실한,
오!
왜?
야, 어,
정의상실인데 정, 어, 글자를 붙이니까 그런 거죠.
어, 그런 거죠.
예.
네.
예.
<laughs> 갑자기,
그래서
아이고, 그래요.
갑자기 설득.
예, 예,
어린 왕자 맞지?
어, 사람 사는 데는 다 똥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예. 어. 아이고, 똥냄새 많이 나.
예.
부정부패 똥냄새 나지.
예.
정의를 상실하면 똥냄새 나지. 어, 아주 똥냄새 많이 나와.
예.
어.
그 저 우주에도 그런 별이 있잖아요.
음. 어, 아이고, 어떤 벌이 있을까?
음.
음.
별똥별이요.
아, 별똥별.
예.
아, 그러네.
예. 예.
그 별이 똥이 있는 별이네.
예.
오늘 보니까 의상이 어린 왕자 의상이에요.
제가 어린 왕자니까 네, 목소리가 네, 귀엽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귀엽게 하려고.
그러게요.
아,
예.
너무 귀여워.
요것도 동그랗게 이렇게
예. 웃겼죠?
어린 왕자보다 어리버리 왕자가 더 잘 어울리는데요.
하고, 어. 어리버리 왕자.
아닌데.
어리버리 왕자.
<laughs> 어,
아.
아, 그래요. 어, 어,
네. 저 이장님,
어리버리 왕자로 가야겠어.
음, 어, 어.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해봐요. 어, 어, <laughs> 다시
아, 대사 까먹었어요?
맞다, 맞다. 어리버리 왕자.
어, 어, 대사
어리버리 왕자 맞다.
어, 항상 어, 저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생각을 해보는데, 네.
까먹었으면 여기 보고 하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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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사 길어서 못 외우니까 들고 읽으세요.
네.
예. 음, 음,
<laughs> 어, 언어가 거친 사람은 분노를 안고 있는 사람입니다.
음.
음.
과장되게 이야기하는, 어, 좋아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궁핍하기 때문입니다.
어, 음,
어, 자랑을 늘어놓기 좋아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안정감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오, 오, 오.
음란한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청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 음,
저는 우리가 사는 이 지구가 항상 밝게 빛났으면 좋겠어요.
오, 어, 음, 어, 그랬어요.
네.
예. 예, 다 끝났으면 앉으세요. 네.
네.
예,
아니,
<laughs>
예.
변성기 지난 어린 왕자 같아.
아니, 변성이 전한 어린 왕자가 아니라 저기 그, 어, 외국 사람이 한국말 배운 사람 있잖아.
어, 어, 어.
예.
어, 아유,
아, 웃겨.
아, 귀여운데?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귀엽게 한 거예요.
음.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나, 나름대로
어,
<laughs> 아닌가?
집에서 집에서 연습 많이 하고.
어, 잘한다, 잘한다.
연습을
아, 오늘
네.
하네요.
의상이 아주 베스트 드레서입니다.
자아도취.
네.
네.
음.
다음 조사해 본 사람.
네. 아, 저희 동네는 이런 가게도 있더라고요. 이거
왜 여기를 보고 얘기해? 날 보고 얘기해.
예, 예.
<laughs> 왜, 왜, 뭐
아,
어,
얘기해봐.
아,
어, 어,
어필하고 싶으세요?
이거 이런 가게가 무슨 뭐 파는 가게인지는 모르겠어. 사진 찍어 왔어요.
어,
어, 뭐, 뭐길래요?
이거 보세요.
어,
와,
뭐야? 아니, 저게 뭐야?
왕자지 물포.
<laughs> 저게 뭐야?
어, 야, 그러니까 이게
아, 와, 진짜?
어.
읽어주세요.
어,
읽어주세요.
아니, 저게 뭐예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여기 이거 어, 에메랄드래 여기
정확하게 읽어주세요.
아, 에메랄드 말고
에메랄드.
에.
위에 위에.
에메랄 어, 뭘 읽어?
아니, 저게 뭐야?
여기를 읽으라고?
네.
응.
왕자 지물포.
아.
아, 안 넘어가시네.
아, 이게 이게
안 넘어가시네. 안 넘어가셔.
아, 아, 아.
잘 띄어서 읽어야 돼요. 어, 어, 어,
아,
왕자지 물포.
좋습니다. 어, 그런 데가 있네. 그래요. 잘 조사해 왔어요. 이 띄어쓰기를 잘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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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왜 또 이러고 있어?
이장님, 저는요. 어. 그래서 얘 이렇게 다
어, 뭐,
어.
거, 거,
어,
어머.
거추장스럽게.
어, 그래, 어, 그래, 어,
짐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우리 동네는
어, 어.
와.
이런 게 있어요.
아유, 정말, 어, 이 뭐라고 읽어봐봐.
저게 뭐야?
저.
저.
아이.
어, 아이고, 어,
조개 깐 새우.
아, <laughs>
아이고, 조개 까는 새우인데 이
아,
어,
사람도 참, 이 저 사장님도 참 웃기다.
음.
이걸 갖다가 개자하고 눈 우자는 조그맣게 해갖고 조카새라고 하면, 어?
노렸다, 노렸어.
어, 아이고, 저, 눈에 띄려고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너무 되게 괜찮죠? 그쵸, 그쵸.
어, 어, 어.
아니, 이 집 장사 잘 되게 제가 노래를 하나 불러주려고요.
어떤 노래를 부르려고?
저 조개 껍질 묶어.
음. 어, 좋아, 좋아.
싸이, 싸이.
새, 너,
다음에 운, 응, 운.
까!
가.
까.
까치까치 설날은
어,
오.
새!
새가 나른다.
아,
얼쏘!
얼쑤.
아, 수 잘했습니다.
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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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고관절이 나간 것 같아요.
오,
아, 야, 잘했어요. 조카새. 조개 까는 새우입니다, 여러분.
네.
예, 언어순화 아시죠? 언어순화. 아무튼 뭐 간판이 재밌었네요. 아주 재밌었습니다.
네.
다음 간판 조사해 본 사람 계세요? 다음 간판.
네, 이장님.
네, 어, 아이고 정말, 아유, 어, 네, 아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장님.
뭐야, 얘, 뭐야.
정말이지 세상은 웃기는 짬뽕이에요.
음, 음, 그래, 웃기는 짬뽕이야.
어, 남자들은 이 장수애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그걸 진짜 모르는 남자들이 웃기는 짬뽕 같아요.
어, 어, 그래.
나라라, 나라라
<laughs> 어, 제가 오늘 이
새가
약한다.
커튼을
나라라 약.
날아든다.
제가 오늘 커튼을 잘 나와가지고
웬가 짭새가 날아든다.
오죽하면
날아든다.
음, 웃기는
짬뽕집 이름이 웃기는 짬뽕이겠어요. 웃기는
웃기는
짬뽕이네.
짬뽕.
짬뽕.
어,
아, 웃기는 짬뽕.
정말 웃기는 짬뽕인데요.
음,
아, 저도 이참에 그냥 연예계 팍 때려치고 짬뽕집 차릴까 봐요.
음. 아, 아 괜찮을 것 같아. 음, 짬뽕집 차리면 어, 결혼은 해서 차려.
네, 그래요? 네.
왜냐면 본인이 주방도 보고 홀도 보고 그럴 수 없잖아.
한 사람은 주방을 시키든지 뭐
힘들어, 힘들어.
그전에도 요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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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섭게 보고 다니고 있어요. 눈을 크게 뜨고.
자기가 인물이 되니까 이거 홀을 보면서 어, 어서 오세요.
네.
웃기는 짬뽕 하나요? 이렇게 하면서 하세요.
네.
네.
자, 그래서 제가 남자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요.
음.
우와.
남자 보는 법.
네.
어.
자, 남자를 고르는 법 첫째.
음, 본인도 남자도 없으면서 뭐. <laughs> 아무튼 해봐.
<laughs>
저는
어.
너무 그러셨나 봐.
제가 좀 까다로워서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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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일단 잘생긴 남자는 안 됩니다.
어, 왜 안 돼?
왜요?
왜?
왜요, 왜요, 왜요?
인물값을 합니다.
아, 아.
아,
나위 씨는 나위
음, 그치, 그치.
그래서 나이가 아직
씨는 안 되네.
아하.
결혼을 못 하나?
나의 나이는 그럼 이거네.
어,
그런가 봐요.
아, 그건 또 아닌 것
어,
자, 그리고
같은데.
어.
뚱뚱한 남자는 안 됩니다.
어, 뭐 하나 안 된다고?
아,
뚱뚱한 남자.
뚱뚱한
어.
아, 맞아, 맞아,
아,
남자,
네.
맞아, 맞아.
어,
안 돼, 안 돼.
왜요?
어.
덩치값을 못 합니다.
아, 다 안 되래, 다 안 돼.
그리고 키가 큰 남자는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어, 왜 안 돼?
어, 나휘 오빠, 나휘 오빠.
또?
너무 좋아하네요.
맞아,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음.
<laughs> 키가 큰 남자는 싱겁습니다.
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예, 좀 싱겁게
아, 싱거봐,
정답, 정답.
먹긴 해요.
싱거봐.
예.
그렇죠.
아, 싱거봐.
그리고 또 돈을 잘 버는 남자는 안 됩니다.
아하. 좋아요. 돈 잘 버는 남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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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돈을 잘
좋아요.
아.
벌어야 되는데 안 되면 어떡해.
어, 그건 그건
왜?
딴짓을 합니다.
아, 맞아, 맞아.
아, 딴짓 안 돼, 딴짓 안 돼.
아, 정답, 정답, 정답.
네, 네, 네. 어,
그러면은 나이, 예를 들어서 나이처럼 키 크고 잘생기고 돈도 잘 벌고 그런 남자는 어떻게 돼?
안 되는 거지 뭐 이거지
그런 남자요?
어?
그냥.
어.
평생 혼자 살아야겠네.
이장님 저
어.
글쎄요.
주세요.
<laughs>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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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않아도 제가 몇 개 가지고 있다가 하나씩 나눠주려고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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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laughs> 네, 자, 네.
너나 잘 가지세요. 어. 아무튼 내가 볼 때 장수애 씨랑 결혼하는 남자는 너무 재밌을 거예요.
음.
왜냐면 저렇게 이쁜 여자가 사 차원이면 정말 심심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어, 해봅니다. 자, 간판, 어, 예, 어, 주리스는 어떤 간판 갖고 왔을까?
이장님! 저는 정말 매 순간 가요계에 깜짝 놀라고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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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아, 우리 동네 사람들은 이렇게 다 길어 그래. 어. 그래, 알았어.
왜 아직까지 이렇게 가요계에서 대성할 주리스를 왜 아직까지 못 알아보고 있는 건지.
어, 음, 음, 음.
아, 나의 미모, 나의 노래, 아, 나의 가창력, 그리고 앞으로 대성할 주리스 미래의 슈퍼스타.
어, 어, 음, 어, 어. 아니, 웃으리마을 사람들은 왜 목소리가 다 이래? <laughs> 아, 이래.
아, 제 목소리예요.
어, 어,
네.
조금 느끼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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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근데 이런 얘기 제 입으로 하니까 정말 놀랄만도 하고
아,
놀랄만도 하고
어,
어, 재밌다.
웃기는 짬뽕 옆에 놀랄만도 하고.
어, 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짬뽕에다 만두 먹으면 맛있어.
예.
아이고, 어,
꽃분홍 치마 입고서 아, 놀라게 만들 학원.
아,
어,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유, 네.
야, 이거 이거 또 순서를 제가 놓쳐가지고요. 저 또 예, 저희 동네 아, 네네네.
어, 괜찮아요, 나오세요, 괜찮아요. 뒤죽박죽 해도 돼요. 어차피 다 뭐, 예, 네, 아유, 음,
저희 동네는 어, 요런 요런 가게가 있었고
응.
헤어지지 마.
헤어샵이에요.
오.
네, 헤어지는 연인들이 좀
오,
어, 어, 어.
없어요. 그래갖고 다들 잘 지내긴 한데, 네,
어, 야,
네.
저도 뭐 나름 잘 지내요. 네네.
이거 잘 졌네.
야.
이름 헤어지지 마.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오늘 어디 갈 거냐면 짜자잔 엄매
음, 음, 음.
준비하네.
거꾸로 <laughs>
스벨로, 스벨롬.
어디에요?
짠
뭐야,
어디야?
시벨로,
뭐야.
뭐야?
시벨로.
그, 그 뭐야 또?
보이시나요?
스벨로.
어, 저기 뭐야?
시벨로!
그 뭐야?
<laughs> 아니 왜 욕을 그렇게 진짜 있는 간판이에요 이게?
네.
감춰봐. 남자 넥타이가 있고 어 남자 옷가게네.
네, 여기 남자 옷가게 여기 보이시죠? 네네. 남자
아,
어.
옷가게고요.
진짜?
자, 짜잔!
오.
개스키!
개,
어,
개스키.
어, 이거는 뭐
네.
아, 이거 방송되는 거 맞아요?
이건 어디야? 세일도 안 해, 세일도 해.
네, 여기는 여자 옷가게예요.
개성 있는 스타일과 끼.
<laughs> 네.
아, 개성 있는 스타일과 끼.
스타일.
끼.
끼.
개스키.
그래서 저는 오늘
아,
와, 괜찮다.
시벨룸 갔다가 자, 화면 잘 맞춰서 개스키 오늘 갈 겁니다.
야, 오,
예, 그래서 남친이 옷 좀 사주고 또 여기 오늘 파격적인 세일 한다니까 예, 뭐 멋쟁이 좀 만들어 줄 거예요.
아, 음, 그렇죠. 어.
나도 가고
네.
음, 어,
싶다.
아, 멋쟁이 좀 만들어 줄 거고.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개스키.
뭐
어,
응.
오늘 또 저 바비인형 시연이는요.
어, 음, 음, 어,
<laughs> 여러분들께 또 예, 파워 워킹 준비해 드렸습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네,
어우,
본인 이제 홍보를 해야 돼.
오늘은 또 이렇게 예, 가게를 또 홍보해 주셨으니 이 시벨룸 게스키 사장님 <laughs> 어, 모델 캐스팅 기다리겠습니다.
응. 음. 아,
오,
네, 자,
네, 네, 네.
오케이.
어.
어, 감독님 음악 주세요.
오, <laughs>
네. 워킹. 딱 이거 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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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시벨럼, 게스키, 게스키, 시벨럼, 게스키,
오, <laughs> 아유, 아유.
예.
우, 어, 게스키,
어?
와우, 우와, 우와, 오,
와,
야, 와, 멋있어, 멋있어, 와, 야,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
예쁘다. 아, 시벨룸 게스키 모델입니다.
일, 자, 어, 알았어, 끝났어, 빨리 가. 어, 저기,
어, 멋있어, 멋있어.
저 할 거 다 했어요.
어, 어, 다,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고, 어, 다음부터 저 감독님, 저 설민이 대사는 줄이고 요거 좀 길게 좀 해주세요. 아주, 아주 보기가 너무 좋네. 아, 모델이었어요. 딱 그래서 스발롬, 게스키,
게스키.
와,
조카셀, 아, 이러면서 어, 헤어지지 마. 딱 그럼 마지막에는 웃기는 짬뽕.
아,
원래 이제 스벨롬이라는 게 불어죠.
음.
네, 맞아요.
네.
꽃미남이라는 뜻인데,
음.
네.
아이고 그게
아,
좋다. 좋은
없으니까,
그렇구나.
뜻이구나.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없으니까 차라리 내가 스벨롬 하고 이제 남 보니까 이제 남자 넥타이가 있어요. 그리고 남자 옷 전문점이 있는데 그 밑에 조그맣게 스벨롬은 불어로 꽃미남을 뜻합니다.
음. 음.
이걸 좀 넣어줬으면 아,
음.
음.
더 친절했을 텐데, 아, 그렇잖아요. 그 아까 족가세 얼마나 친절하게 조개 까는 새우라고 <laughs> 얘기를 해줘. 근데 난 궁금한 게 있어.
네.
새우가 이렇게 조개를 잘 까나?
아, 뭐, 뭐, 새우만 잘 까겠어요?
아, 아니 그래요. 어, 좋아요. 자, <laughs> 참네.
느끼사.
어, 아유 진짜. 아유, 아유 당황했다 당황했어.
<laughs> 이장님 당황.
아유 진짜.